지난주에 우리 기생 라합 이야기를 보면서 이 기생 라합의 아들이 보아스라고 했죠. 그래서 보아스라는 말이 나와서 제가 보아스가 등장하는 한번 룻기를 보았습니다. 근데 룻기의 주인공은 보아스가 아니죠. 룻입니다. 룻. 여러분, 룻기서는 어느 특정한 한 가정에서 벌어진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나오미와 룻이라는 두 여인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룻기서를 읽노라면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깊이 연관되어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무엇을 배우게 됩니까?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에도 우리와 연관된 모든 사건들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고 배우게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모든 것을 자기 수준에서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기치 못한 어떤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예기치 않게 좋은 어떤 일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내가 그 원인과 결과를 알지 못할 때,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없을 때는 뭐라고 말을 합니까? 아, 운이 좋았다. 재수가 좋았다. 반면에 우리가 전혀 예기치 않게 어떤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근데 그 원인을 설명할 수 없어. 그죠? 어떻게 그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여러분 내가 설명할 수 없을 때 어떻게 말을 합니까? 더럽게 재수 없다. 참 운이 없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보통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이성으로 생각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을 때 운으로 돌리거나 우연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단지 나에게 일어난 일들에 대해 해석할 수 없고 원인과 결과를 알 수 없기에 우연이라고 말할 뿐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허락하심과 인도하심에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이처럼 우연이 아니고 운이 좋은 것이 아니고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에겐 우연이 없으며 하나님의 허락하심과 하나님의 섭리만이 있을 뿐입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함 없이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비록 그 하나님의 섭리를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떠한 상황들 속에 놓이든지 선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신다. 이 믿음 속에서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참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룻기의 배경을 잠깐 생각해 보면 룻기의 역사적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부터 사울 왕이 등극하기 직전까지 약 삼백사십 년 시대를 사사시대라 합니다. 이 룻기서는 그 역사적 배경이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 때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룻기의 전체 스토리를 간략히 살펴보면 유대 베들레헴에 엘리멜렉과 나오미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흉년이 닥친 것입니다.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이민을 갑니다. 그곳에서 두 아들을 이방 여인인 모압 여인인 이 오르바와 룻, 룻과 오르바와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 연속적인 불행이 닥칩니다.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곧 이어서 두 아들이 죽습니다. 그래서 과부 셋만 남게 된 것입니다. 기가 막힌 상황이 순식간에 되어버린 것입니다. 과부 셋만 남았으니 그 형편과 처지가 어떠했겠습니까? 하루하루 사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때 나오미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사 양식을 주셨다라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결심을 하죠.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문제는 두 며느리죠. 이 두 며느리는 아직 젊습니다. 남편 죽었어요. 이 나오미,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간들 인간적으로 볼 때 아무 소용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나오미가 만류를 합니다. 어찌 아무 소망이 없는 나와 함께 가려느냐? 친정으로 돌아가라 라고 설득을 합니다. 그러자 오르바는 나오미와 시어머니와 입맞추고 돌아갔다 그럽니다. 입맞추고 떠났다 그래요. 여러분, 입맞추고라는 이 단어를 보았을 때 여러분, 이 오르바는 나오미를 사랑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나오미와 헤어지기 싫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오르바는 자기 백성을 버릴 만큼, 자기 고국 땅을 버릴 만큼 나오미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의 가르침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다른 모든 것을 버릴 만큼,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할 만큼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게 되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재물이 많은 청년이 영생 얻기를 소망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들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들을 열심히 지켰습니다. 그러나 재물이 많음으로 재물을 포기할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근심하며 떠났다 합니다. 여러분 모두는 이 세상 그, 모, 그 무엇보다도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무, 모든 것, 그 무엇 다 포기할 수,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내 목숨까지도. 여러분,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이는 자기 목숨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니 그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룻은 오르바와는 달리 나오미를 붙쫓았습니다. 무엇이 룻으로 하여금 나오미를 붙쫓게 하였을까? 그것이 룻의 대답 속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룻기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룻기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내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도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는지라 하는지라. 내 동서는, 이 히터 좀 꺼주실래요? 여기는 더워요. 조금, 조금 위어서 그런지 몰라도 바람이 바로 와가지고. 여러분, 이 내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 돌아가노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여러분, 이러한 대화들을 통해 볼 때 아마 틀림없이 이 룻은 나오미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었다 보여집니다. 그가 나오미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의 계명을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그는 결단을 한 것으로 보여져요. 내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섬기겠다. 그가 결심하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응? 그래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즉 모압 신들에게로 돌아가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섬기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베들레헴으로 떠나고자 하는 이 갈림길에서 누가 진짜 참 신앙인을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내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 돌아가노니 그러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 갈림길에서 누가 진짜 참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르바는 자기 백성 자기 신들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룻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섬기겠다.
라고 나오미를 쫓아갑니다. 여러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주일날 예배를 드린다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구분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갈림길에서, 갈림길에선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갈림길에서 분명한 신앙 고백과 함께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주님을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룻은 시어머니의 간곡한 만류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확고한 결심을 선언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다. 모압의 신들이 아니라 우상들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다. 여러분, 얼마나 훌륭하고 멋진 고백입니까? 이것보다 더 훌륭하고 멋진 고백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그런데 룻이 시어머니를 붙쫓으며 결코 떠나지 않겠다는 이 결심은 시어머니의 부함과 시어머니의 아름다움과 시어머니의 화려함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면 지금 가난하고 절망적인 상황임에도 어머니를 붙쫓을 것을 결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만약 영생이 주께 있다면, 만약 영생이 주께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지금 룻이 나오미를 붙쫓았던 것보다 더, 더 간절히 그리스도를 붙쫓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더 확고한 결심 가운데 그리스도를 붙쫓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룻은 죽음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자신과 어머니를 떼어놓을 수 없다, 그렇게 결심하고 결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영생이 주께 있는 것을 내가 믿는다면, 어? 내가 어떠한 상황 속에 놓일지라도, 내가 어떠한 무슨 일을 당할지라도 나는 그리스도를 붙쫓았겠다고, 나는 그리스도를 따르겠다, 이런 굳은 결심과 결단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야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룻은 모압의 신들, 즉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여 나오미를 따라 마침내 베들레헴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베들레헴에 돌아오긴 돌아왔는데 룻은 망해서 돌아온 처지라 생계가 막막했습니다. 룻의 처지는 너무나 비천하고 가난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갓 개종을 한 젊은 룻에게 큰 시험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나올 때 많은 음식들을 가지고 나왔죠. 근데 그 음식들이 다, 양식이 다 떨어졌을 때 어떻게 반응했어요? 아니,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도 먹고 생선도 먹고 배불리 먹고 그렇게 먹지도 못했으면서, 그죠? 가지고 나온 양식 다 떨어지니까 여러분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도 먹고 생선도 먹고 배불리 먹고 막, 어? 모세를 원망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룻은 어떠합니까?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모압 땅에 있는 내 아버지 집에는 풍족한 양식이 있는데 라고 말하며 내가 모압 땅으로 돌아가겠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불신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영생이 주께 있음을 믿고 주를 따르겠다고 결심을 하였습니까? 그렇다면 내가 그리스도를 따름에 있어서 비록 때로는 가난에 처해질지라도 궁핍에 처해질지라도 많은 어려움과 위험들에 봉착하게 될지라도 그 결심과 결단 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영생이 주께 있음에 내가 끝까지 주를 붙쫓겠나이다. 그 결심과 결단 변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나오미와 룻에게 있어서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그때 마침 추수 때여서 밭에 나아가 이삭을 주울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여러분, 룻은 아무런 인도자나 동행자 없이 혼자 갔습니다. 그렇게 혼자 룻이 이삭을 줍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런데 룻이 이삭을 줍기 위해 이르게 된 밭이 여러 밭들 가운데 보아스에게 속한 밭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녀에게 우연으로 보여집니다.
룻은 이 밭이 누구의 밭인지 알지 못하고 갔습니다. 그녀가 그 밭에 간 것은 순전히 이삭을 줍는 것 외에는 다른 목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녀가 보아스 밭에 이르게 된 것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인간의 편에서 보았을 때 우연이지, 여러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의 발걸음을 보아스 밭으로 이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왕들 중에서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였던 아합 왕이 있죠. 열왕기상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아합 왕이 전쟁터에서 죽을 것을 예언을 합니다. 여러분, 그가 아합 왕이 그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가 전쟁터 나갈 때 여러분 변장을 합니다. 네. 나름대로 살아보려고. 그죠? 그래서 왕복을 벗고 일반 군사들이 입는, 입는 갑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전쟁터에 나가서 여러분, 전쟁의 맹렬히 그 치러지는 그 전쟁터 속에서 성경을 보면 적군의 한 병사가 무심코 화살을 당겨서 쐈는데 그것이 여러분 아합 왕의 그 갑옷 솔기에 맞췄다 그래요. 여러분, 갑옷 솔기라 그러면 이 쇠붙이와 쇠붙이 사이를 잇는 그 이음새를 말합니다. 그 이음새 사이를 관통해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무심코 쐈다 그럽니다. 한 병사는 어? 저 아합 왕이구나, 저 죽여야겠구나 하고 정조준해서 쏜 게 아닙니다. 그냥 무심코. 여러분 잘 아시죠? 전쟁이라는데 예, 예전에 뭐 육이오 전쟁 그냥 이래 쏘잖아요. 그냥. <laughs> 그죠? 예? 무심코 당긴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편에 봤을 때는 무심코죠. 무심코. 여러분, 하나님이 작정하신 필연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언하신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편에 보았을 때는 우연이죠. 무심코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눈에는 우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과 당신의 백성의 유익을 위하여 그렇게 인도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보면 때론 예기치 않은 아주 사소한 계기가 아주 큰 일을 이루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거 우연이라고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소한 계기, 우리 눈에는 우연으로 보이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와 놀라운 계획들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룻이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을 때 마침 보아스가 나타나 두 사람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마침, 성경에 보니까 마침 그래요. 여러분, 우연히 마침 보아스의 그 땅에, 우리 눈에 보이면은 다 우연인 것 같고 그래 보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그렇게 인도하시고 그렇게 만나게 해주시고 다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러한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 절 이하의 내용은 대략 이러합니다. 보아스는 이미 룻에 대한 소문을 듣고 알고 있었어요. 그, 그 소녀가 누구냐 물어볼 때 뭐 나오미의 뭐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들어서 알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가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이고 그가 어떻게 해서 나오미를 붙쫓았고 어떻게 이런 과정들 다 들어온 거예요. 그가 하나님을 성 이런 이런 거 이미 다 들어온 겁니다. 그래가지고 일하는 일꾼들에게 여러분 얘기해가지고 다 평의를 제거해 주잖아요. 여러분 읽어보면 음식도 먹고 그 다음에 어, 그 일꾼들에게 곡식 추수하면서 막 일부러 막 흘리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뭐 룻이 막 엄청나게 막 어, 이상 많이 주워서 집에 가거든요. 어? 그 집에 가서 나오미에게 얘기하잖아요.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어? 그러니까 나오미, 어, 나오미가 깜짝 놀라면서 어? 그 보아스가 우리 가까운 친척 중에 하나다 그렇게 말을 하죠. 여러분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나머지 여러분 읽어보세요. 해서 룻과 보아스가 결혼을 합니다. 여러분 룻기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그 이웃의 여인들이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죠. 여러분 대가 끊겼던 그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그래가지고 그 이웃 여인들이 그 아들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이름을 지어줍니다. 여러분 오벳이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죠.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이 룻 여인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가운데 룻의 이름이 당당하게 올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은. 여러분 보세요. 지금은 라합하고 룻 이름이 딱 들어가잖아요. 나머지는 이름 별로 안 들어간다니까. 그냥 누가 누구 낳고 누가 낳고 어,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낳고 이러죠. 근데 여러분, 살몬은 라합에게서 어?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어? 오벳을 낳고 룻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당당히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룻은 이삭을 줍기 위해 그냥 발걸음 가는 대로 갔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다라고 고백하며 어? 하나님을 섬기겠나라고 이방인의 그 귀한 믿음의 결단을 보고 하나님께서 룻의 인생길 가운데 개입하셔서 보아스를 만나게 하시고 그의 인생을 형통해 하시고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룻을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룻을 인도하여 그의 삶을 형통하게 하고 그를 높여주셨듯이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고 우리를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잠언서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까지도 왕의 마음까지도 임의로 주장하시고 다스린다 합니다. 마치 논의 봇물이 어디로 흐르게 할지 주인이 결정한 대로 그 논의 봇물이 흐르게 되듯이, 주인이 결정하는 대로 임의로 흐르는 거예요. 주인이 이렇게 틀어놓으면 이렇게 흐르는 거고 저렇게 틀으면 저렇게 흐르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도 사람의 마음도 왕의 마음도 마치 봇물 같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임의로 주장하시고 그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사건들 속에는 그 배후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알고 룻이 신앙의 결단을 한 것처럼 나로 돌아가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겠노라고 이렇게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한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룻과 함께 하셔서 그를 형통하게 하고 그를 높여주셨듯이, 여러분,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나이다. 어? 내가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부인하고 내 욕심, 내 그 모든 것 다 내가 부인하고 주님 말씀 따르겠나이다. 주님 원하시는 내가 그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노라고 여러분 이 신앙과 결심 결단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러분 그 결심 결단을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께서 룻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를 형통하게 하고 높여주셨듯이 우리 역시 그렇게 믿음의 결단을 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의 길을 형통하게 하시고 그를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결단과 결심 속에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비록 이방 여인, 참 우상 신들을 신을 섬겼던 그 이방 여인이 이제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고, 하나님 섬기겠노라고 결단하며 붙쫓았더니 하나님 그 믿음의 귀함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를 형통하게 하시고 그를 높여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제 내 믿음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나이다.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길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내 인생길을 형통하게 하시고 나를 높여 주옵소서. 이러한 믿음 생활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